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유유TV.
와이스카이 축구편. 치고 올라가, 치고 올라가, 치고 올라가, 치고 올라가. 더 뛰어, 더 뛰어, 더 뛰어, 더 뛰어, 더 뛰어, 더 뛰어. 골에 뺏어. 그래, 달려가, 달려가, 달려가. 끝까지 달려, 끝까지. 끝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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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, 달려, 치고 달려, 치고 달려, 치고 달려, 치고 달려, 치고 달려, 끝까지 치고 달려. 더 빨리 끝 뛰어, 더 빨리, 더 빨리. 치고 달려. 패스도 해주고. 들어, 뺏어, 뺏어, 뺄 수 있어. 끝까지 해, 황수야, 끝까지 저래. 그래. 유철아, 끝까지 해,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 치고 나가. 한번.
음?